빌립보서 2장 12절부터 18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20쪽입니다. 신약성경 320쪽 빌립보서 2장 12절부터 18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20쪽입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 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다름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함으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만일 너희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아멘. 할렐루야. 2023년 첫 새벽 예배에 함께 하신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드리고 계신 임승자 집사님, 김경호 장로님, 안진남 권사님, 이숙자 권사님, 박영묘 권사님, 박경원 집사님, 김중훈 장로님, 박정순 권사님, 유영숙 권사님, 김근옥 권사님, 김성자 권사님, 김효 권사님, 정옥봉 권사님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올 한 해 새벽에 기도드리는 여러분들에게 이 새벽 제단 지킬 수 있는 건강과 또한 믿음의 열심을 하나님께서 더하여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자녀라고 고백을 하고 또 우리가 교회 안에서 성도라는 이름으로 우리가 이제 불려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고 우리가 거룩한 백성이 된 것은 결국 하나님의 은혜 덕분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가 부름받았고 거듭났고 그렇게 택하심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사람들이 되었다라는 거죠. 하지만 이 땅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그렇지가 않다라는 거죠. 여전히 죄악이 가득하고요, 세상에 유혹이 넘쳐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 세상 속에 살아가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부름받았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었으니 우리 안에 있는 죄의 유혹을 물리치고 그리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하나님은 오늘도 기대하고 계시다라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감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이 또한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그 은혜를 또 그 일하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가 체험할 수 있게 되는 것인데요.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게 되면 12절에 그러므로라고 시작을 합니다. 그러므로라는 말씀은 그 위에 이제 지난 마지막 31일 날 드렸던 그 말씀 그대로죠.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오늘 우리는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부름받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어져야 됩니다. 바울은 자기의 영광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었다라는 거죠. 자기는 고난받고 매맞고 감옥에 갇히고 설령 오늘 본문에도 합니다만 죽을지라도, 설령 자신이 죽을지라도 순교당할지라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다면 그 길을 가겠다라는 결심이 있었다라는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그런 고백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바울이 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그럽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향하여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죠. 바울은 자기가 빌립보 교회 성도들과 같이 있었을 때나 지금 떨어져 있을 때나 비록 자기가 감옥에 갇혀 있는 이 상황이라 할지라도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항상 복종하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는 거죠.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라고 불려지지 않습니까? 그는 어떤 사람이었느냐? 결국 하나님의 말씀 앞에 복종하는 사람이었다라는 거죠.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는 하나님의 명령 앞에서 안 됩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하나님 나한테 이러시면 안 되죠. 이 말이 아니었다라는 거죠. 그 말에 복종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순종의 더 강력한 의미는 복종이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는 그런 순종의 삶을 살길 원하시는데요. 그렇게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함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두려움과 떨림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간다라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항상 두려움과 떨림이 있어야 됩니다. 말씀 앞에 두려움과 떨림이 없다면 우리의 마음은 이미 굳어져 버렸다라는 거죠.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두려움이 있어야 되는데, 그 떨림이 있어야 되는데 우리의 마음이 무뎌져 버렸다면, 아무런 느낌도 없다면 우리가 심각한 상태에 있다라는 것을요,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왜냐, 우리는 우리의 구원을 향하여 가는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이 땅에서 우리가 구원받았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외친다고 해도 하나님 앞에 바로 서지 못하고 말씀에 불순종한다면 그건 내 착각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고 하나님이 열어주시는 그 천국의 문이 활짝 열려지는 그 순간까지 우리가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 앞에 두려움과 떨림으로 순종하고 복종하는 삶이 되길 원합니다. 13절에 보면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시다 그랬어요. 바울은요, 빌립보 교회 성도들 안에서 지금 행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고 말하고 있죠. 우리 안에 하나님이 거하시고 우리 안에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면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게 결코 어렵지 않다라는 겁니다. 내 안에 하나님이 안 계신데 말씀대로 살려고 하니까 힘들고 어렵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내 안에 거하시면 은혜가 충만해집니다. 은혜가 충만한 성도는요, 말씀대로 순종하는 게 기쁨이 된다라는 거죠. 2023년 한 해 동안 여러분 그런 은혜가 있고 그런 기쁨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하나님께서요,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신다 그러셨습니다. 우리 안에 소원을 두신다라는 말씀이 있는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을 행하고자 하는 그런 간절한 마음을 우리 안에 두신다고 그랬어요. 그럼 그 간절한 마음이 어떻게 우리 안에 들어옵니까? 결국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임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야, 그래, 2023년 새해가 됐으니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지, 우리가 말씀대로 순종해야지, 아무리 우리의 육신의 생각을 가지고 결심하고 우리의 힘을 가지고 힘쓰려고 해도요, 이건 오래 갈 수 없다라는 겁니다. 작심삼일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러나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역사하셔서 우리를 주장하여 주셔서 그 거룩한 소망이, 그 열심이 우리 안에 있게 된다면 우리는요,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힘써 달려가는 사람들이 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14절에 보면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그랬어요. 우리가 사람이 모여 있다 보면 이 원망과 시비가 생겨나기가 참 쉽습니다. 원망과 시비가 생겨나기가 쉽다라는 거죠. 왜냐, 우리의 입술의 본성이요 그렇다라는 거예요.
우리 입술의 본성은요, 감사와 찬송과 기도가 되어져야 되는데 악한 죄로 말미암아 우리가 세상 속의 삶으로 인하여서 우리 입술에 원망과 시비가 끊임이 없다라는 거죠. 여러분, 2023년 한 해 동안 여러분들의 입술을 성령님께서 주장하여 주시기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부정한 우리의 입술이 거룩한 제단 숯불로 인하여서 정결하여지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기서 원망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헬라어 원어를 보게 되면 롱기스모스라는 단어가 있어요. 이 단어가 중요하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어떤 뜻이냐면 우리가 쉽게 말하는 궁시렁댄다라는 그 뜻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 의미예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는 기도와 찬송만 나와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만 고백되어져야 됩니다. 왜 내 마음에 들지 않을까요? 내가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려 하는 생각이 있기 때문이라는 것을 우리가 조심스럽게 내 자신 안에서 볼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15절에 보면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우리가 살아가는 삶은요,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심으로 인하여서 흠이 없고 순전해야 됩니다. 그런데 세상은 어떻습니까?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라고 바울은 말하고 있죠. 어그러진다라는 말은요, 말라 비틀어진 나무 같은 세상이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정상적으로 건강하게 자라는 나무가 되어져야 되는데 이 나무가 뿌리부터 말라가지고 아주 구부러지고 보기 안 좋은 그런 상태가 되어진 이 세상이라는 바울의 표현인데요. 세상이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런 세상 속에 살아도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가 되어서 세상 가운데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나야 됩니다. 우리가 다시 세상의 빛으로 쓰임 받아야 됩니다. 세상의 어둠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들이 되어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서 세상의 빛이 되어져야 되는데 16절 보면 생명의 말씀을 밝혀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그 생명의 말씀을 밝히는 사람들이 되어져야 된다는데 어떻게 밝힙니까? 성경 속 안에다가 등불을 놓고 다닌다고 말씀이 밝혀지는 것이겠습니까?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 그 말씀대로 살아갈 때 생명의 말씀이 나를 통하여 빛으로 세상에 비추어지게 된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바울은 말합니다. 나의 다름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바울은 그가 주님으로부터 부름받은 그 이후의 삶은요, 다름질하는 경기장에 들어간 선수같이 멈추지 않고 최선을 다해서 그에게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는 달리기를 하고 있는 것과 같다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열심은요, 결코 멈추어지지 말아야 됩니다.
그런데 신앙생활하다 보면 이런저런 일들이 생기지 않습니까? 그럴 때 우리가 속으로 생각하게 돼요. 아이, 내가 굳이 이렇게까지 열심히 할 필요가 있을까? 내가 뭐 이렇게까지 해야 되는가? 라는 잘못된 생각이 들어올 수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러나 우리의 신앙은요, 멈추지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길을 향하여서 달려가시기 바랍니다. 바울은 말하죠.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함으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라. 빌립보 교회 성도들의 그 믿음의 순종과 열심으로 말미암아 바울이요, 주님 다시 만나는 그날에 내가 주님 앞에 자랑할 것이 있기를 소망하고 있다라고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 만나는 날에 무엇을 가지고 주님 앞에 서겠습니까? 믿음의 열매밖에 없지 않습니까? 우리가 주님 만나는 그날에는요, 믿음의 열매를 가지고 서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는 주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17절입니다. 만일 너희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그러한 빌립보 교회 성도들의 믿음의 헌신과 충성과 열심 위에 내가 순교당할지라도 라는 말이에요. 전제라는 것은 제물에 붓는 포도주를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자기의 순교의 피가 그렇게 포도주처럼 부어진다 할지라도 나는 기쁘다라고 말해요. 왜냐, 내가 죽어짐으로 인하여 주님 영광 받으신다면 자기는요 그것도 기쁘다라는 겁니다. 자기가 순교하기까지 말씀을 순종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에 달려가는 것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믿음의 본이 된다면 바울은요 그것도 기뻐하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18절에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라고 바울은 이제 오늘 본문 18절 말씀을 정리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교회 다닌다라는 것은 세상의 어떤 나는 이런 모임이야 라는 그런 멤버십이 아니지 않습니까? 교회는 그냥 우리가 만나서 기분 좋고 즐거운 모임하려고 이렇게 모인 것이 아니라는 거죠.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거듭나고 새로워지고 구원받은 이들이 모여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힘쓰는 곳, 그곳이 바로 교회가 되어져야 되고, 그들을 통하여 죽어가는 영혼들이 구원받는 생명의 빛을 발하는 곳, 그곳이 바로 교회가 되어져야 됩니다. 2023년 우리 생극교회가 다시 세상의 빛으로 부름받고 쓰임받아서 죽어가는 영혼을 살리는 귀한 사명을 감당하는 아름다운 교회와 충성된 믿음의 일꾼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세상 가운데서 구별하여 택하시고 불러주셔서 우리 모든 죄를 십자가의 보혈로 씻어 정결케 하시고 하나님의 귀한 일꾼들로 삼아주셔서 2023년 기도하며 시작하게 하시고 오늘 첫 새벽 예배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다시 결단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에 순종하고 말씀대로 살아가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지게 하시고 죄로 가득한, 그래서 멸망을 향해 나아가는 이들에게 생명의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갈 길 몰라 방황하는 이들에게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는 세상의 빛이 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생극교회가 다시 세상의 빛이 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이 다시 세상의 빛이 되는 성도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2023년 이 성전을 통하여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들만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벽에 깨어 기도드리는 성도들 주님 기억하여 주시옵시사 올 한 해 기도하는 그 기도의 자리마다 응답의 열매가 맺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의 문을 열어 주시옵시고 저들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여 주시어서 모든 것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고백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질병 가운데 있는 이들 주님 치료하여 주시옵시고 인생의 문제와 역경을 만난 이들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의 근심과 염려가 있는 이들 기쁨으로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역사하심이 2023년 첫 새벽 예배에 함께 기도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